자, 보자고. 문장 요약 사십 번 문제 유형이지. 자, the good news about stereotype. Stereotype 이런 말도 많이 들어봤지. 고정관념이라는 소리야. 고정관념. 이 고정관념에 관한 good news, 좋은 소식은 해서 뉴스에서부터 타고 복수하는지 이거 단수야. 고정관념의 위협, 여기 stereotype threat, 고정관념 위협에 대한 어떤 좋은 소식은 해서 good news 이게 주어니까 삼인칭 단수로 is 뭐라는가. That 접속사. 그러니까 고정관념 위협이라는 게 결국 어떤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으면 그걸로 인해서 어떤 자기가 뭔가 행동을 했는데 제한을 받고 있다는 그런 얘기겠지. 그래서 어떤 고정관념 위협에 대한 good news, 좋은 소식은 뭐라고? That 접속사야. It, it랑 이제 그 고정관념에 대한 어떤 그 위협, 고정관념 위협이 can be diffused. Diffuse 될 수 있다. Diffuse가 뭐 내광 같은 거 제거가 되는 뜻도 있지만 좀 diffuse에서 좀 완화시키다, 진정시키다 이런 뜻이 있지. 좀 그런 위협이 can be diffused, 완화될 수 있다. 뭐에서? By subtle intervention. 아주 미묘한 intervention, 개입, intervention. Intervention 이런 말들, 뭐, 개입이니 중재니 그런 말들 많이 들어봤지. 그래서 아주 큰 개입도 아니고 subtle한, subtle 이런 표현들도 자주 나오는 형용사, subtle, 미묘한 이런 소리잖아. 아주 미묘한, 아주 작은 그런 어떤 개입에서도 이런 고정관념 위협이 좀 can be diffused, 완화될 수 있다는 거. The most intriguing, intriguing 이런 말, interesting처럼 재밌는, 흥미로운 이런 소리야. 가장 흥미로운, intriguing한 그런 어떤 사실, fact, 뭐에 관한 about these interventions, 이런 어떤 개입들, 중재들에 대한, 개입들에 대한 가장 흥미로운 사실에서 fact 이게 주어지? 그래서 삼인칭 단수로 is 뭐란가, that 접속사. The question of the malleability of intelligence. Malleability 이런 말, 그 밑에 있던데, malleability에서 가변성. 가변성이라는 게 뭔 소리야? 변할 수 있다는 것이. 그래서 the fact of the question of the malleability of the intelligence. The malleability of intelligence. 말 그대로 어떤 지능의 가변성이라는 소리지. 즉, 지능이 변할 수 있다는, 즉, 지능의 가변성에 대한 question. 의문이, question이 이게 주어고, 그게 is actually hotly debated. 실제로 아주 뜨겁게 is debated. 수동태로 논쟁이 되고 있다는 거. 누구에서? By psychologists, 심리학자들, 그리고 neuroscientists, 어떤 신경과학자들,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이 지능의 가변성에 대한 어떤 의문이 실제로 아주 뜨겁게 is debated, 논쟁이 된다는 거. 결국은 지능이 가변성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논쟁이 계속 뜨겁게 일어나고 있다는 거지. Although, 비록 뭐에도 불구하고 scores on achievement test, achievement test 이런 것들이 결국 어떤 성적이나 뭐 이런 걸 내서 보는 성적 같은 걸 보는 성취도 test가 되겠지. 성취도 시험들 이런 거. achievement가 뭐 업적, 성취 뭐 이런 거 아니야. 즉 성취도 시험들 어떤 거 like 뭐 같은 전치사 써서 SAT 같은 그런 성취도 시험의 scores, 점수들을 해서 scores 이게 주어지. 그런 점수들이 can certainly be affected, can be affected by 당연히 뭐 영향을 틀림없이 certainly 틀림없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 뭐에서? By training of different kind. 이런 여러 종류의 어떤 그 훈련에 의해서 틀림없이 이런 SAT 같은 achievement test, 이런 성취도 시험의 scores, 점수들은 can certainly be affected. 틀림없이 영향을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the purest kind of intelligence. pure라는 말이 한 뭐 순수한 이런 pure 형용사. 최상급으로 가장 순수한 그런 종류의 intelligence, 지능을 이게 주겠지. 그런 것들, 그러니까 뭐 어떤 이 성취도 평가 같은 점수들은 훈련에 따라서 영향을 좀 받을 수 있지만 이런 가장 순수한 어떤 종류의 지능, 일종의 뭐 타고난 지능이나 이런 어떤 순수한 부류의 지능은 is not very malleable at all. Not 부정문에 뒤에 뒤에 at all 이렇게 쓰고 그러면 뭐 강, 부정문 강조 전혀 뭐 맞지 않다. 전혀 malleable 하지 않다. 가변적이지 않다. 그렇지만 a psychologist at Stanford, 스탠포드의 한 이 심리학자가, 어떤 심리학자, named 과거분사 앞에 psychology 꾸며서 캐롤 드웩이라는, 드웩인가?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 한 psychology 심리학자가 해서 psychology 주어니까 단수로 has discovered 뭘 발견했다는가? remarkable things, 아주 remarkable한 아주 놀라운 걸, remarkable한 걸 발견했다는가? 뭐에도 불구하고 여기 regard 놀라운 게 뭔데? 땡땡 콜론 쳐서 부가 설명해놨지. 땡땡 콜론 쳐서 부가 설명해놨잖아. 뭔데? regardless of 이런 표현들 꼭 알고 있어야 돼. regardless of가 뭐야? 뭐뭐에도 뭐뭐랑 뭐뭐랑 상관없이 란 소리지. 뭐뭐랑 상관없이. 뭐랑은 상관없이. Regardless of the fact. 어떤 사실? The malleability of intelligence. 지능의 가변성, malleability. 지능의 가변성에 관한 어떤 사실, 그 지능이 가변성이 있다, 가변성이 없다, 뭐 그런 지능의 가변성에 대한 사실하고 상관없이 regardless of students do much better academically. 부사서서 이렇게 동사 꾸며주지. 그런 이 비교급 강조로 학생들이 훨씬 더 academically, 즉 학문적으로 훨씬 더 잘한다는 거, 즉 공부를 훨씬 더 잘한다는 거죠. 뭐 하면 if 만약에 they believe 자기들이 믿는다면 뭘 that 접속사 생략됐겠지. Intelligence 뒤에 완전 문장 와서 intelligence is malleable, 즉 지능이라는 게 malleable, 즉 가변성이다, 가변적이다, 변한다 이런 것들을 믿는다면 그 학생들의 성적이 훨씬 더 좋아진다는 거. 그래서 드웩이 이 사람이 divide people into two type, 사람들을 어떻게 나눈다고? two type, 두 유형으로 나눈다는 거야. 어떤 유형으로? Those who 주격관계대명사 have a fixed mindset. mindset 인 말, 마음가짐 이런 소리지.
또는 뭐 상황에 따라서 뭐 정신 상태 이렇게 쓰기도 하겠지. 어떤 뭐 이 마음가짐 또는 뭐 사고방식 이런 소리겠지. 어떤 딱 고정된 마음가짐, 고정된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러면서 어떤 사람, 똑같이 who에 그대로 영향을 those 선행사를 받아 또 그래서 고정된 어떤 fix된 마음가짐을 가져서 뭐라고 믿는 사람, that 접속사야. Intelligence and other skills. 이런 지능이나 아니면 다른 어떤 스킬들, 기술들이 are essentially 본질적으로 essentially 어떻다고? static하고 inborn하다고. static이 원래 정적인 이런 소리니까 좀 고정된, 변하지 않고 그러면서 inborn, inborn은 뭐 타고난 이런 소리지. 그 타고난 거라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능이라는 거 그런 게 어떻게 보면 또 malleable, 뭐 이 지능의 어떤 malleability, 어떤 가변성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지. 그러니까 지능은 이렇게 보면 뭐 다른 기술들과 마찬가지로 본질적으로 static하고 딱 고정되어 있는 거고 정적인 거고 그러면서 inborn, 타고난 거라고 이렇게 믿는 부류 한 사람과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 those who have growth mindset, growth mindset 이런 거 뭐 성장 마음가짐, 성장 어떻게 보면 뭐 성장 사고방식, 성장 마음가짐, mindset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주격 관계대명사에서 뭐라고 믿는 사람들, that 접속사. Intelligence, 지능이라는 게 can be improved. 조 be 피피 형태로 수동태를 써야 되겠지. 지능이 주어라서. 지능이 can be improved, 향상이 되어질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란가. 그러면서 이 박사, 뭐 드웩이라는 박사 심리학자가 뭐라고 보여준, 뭘 보여준다는 거야. That 접속사. 학생들의 mindset, 마음가짐이, 즉 사고방식이, mindset이 predict, 뭐를 예측해 준다고. Their academic 이 trajectories. trajectory가 밑에 있지. 궤적. 이런 말도 종종 뭐 보는 단어니까 외우시는 게 좋지. 혹시나 이렇게 밑에 단어 뜻이 안 나오면 또 이것 때문에 또 괜히 헷갈릴 거 아니야. 학생들의 어떤 학문적, 학술적 trajectory, 궤적을 predict, 예측하는, 예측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다는 거야. 결국 학생들이 어떤 mindset, 마음가짐, 사고방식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학생의 academic trajectory가 예측되어진다는 거지. 그래서 those 어떤 사람들, believe 뭐라고, that 접속사. People can improve the intelligence. 즉 사람들이 자신들의 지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은 해서 those 이게 주어지. 그런 사람들이 actually do에서 이 사람 주어가 those 삼인칭 복수니까 이게 do라고 이렇게 동사강조로 do 써놨지. 여기다 동사강조로 만약에 does를 쓰거나 하면 틀렸겠지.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do improve their grade. 실제로 자기들의 성적을 향상시킨다. 이때 do는 동사강조로 쓴 조동사. 이렇게 있는 걸로 봐서 자, 밑에 보면 student 어떤 학생들 believing 현재분사 앞에 student 꾸며주지. 이 중간에 당연히 주격관계를 비동사는 who are가 생략되어 있는가. 어떤 사람들 believing in the malleability of intelligence, 지능의 가변성을 믿는 사람들, 즉 지능이 타고난 게 아니고 뭐 노력이나 뭐 이런 훈련에 따라서 변할 수 있다는 지능의 가변성을 믿는 student 학생들은 에서 이 주어지. 학생들은 showed 뭘 보여줬다는가?
무슨 퍼포먼스, 이 성적이나 성과하는 소리겠지. 무슨 persistent는 뭐 꾸준한 이런 소리일 거고, superior는 우월한, 월등한 이런 소리고, worse는 나쁜. 이게 당연히 뭐 superior 좀 되겠지. 뭔가 좀 우월한, 우수한, 우월한 성적. 그러니까 이렇게 성적은, 그러니까 지능은 malleability, 어떤 가변성이 있다고 믿지 않는 사람보다 지능은 좀 변한다, 가변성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믿는 학생들이 superior, 좀 우월한 성적을 보여주겠지. 반면에 while 반면에 purely 순수하게 뭐한 지능은 did not change much, 많이 바뀌지 않았다. 결국 뭐겠어? social 사회적인 testable 뭐 검증할 수 있는 inherited 물려받은, 당연히 여기서 inherited 좀 되겠지. 순수하게 물려받은, 그러니까 타고난 거지. 순수하게 물려받은 타고난 그런 지능은 did not change much, 많이 변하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그런 게 which 앞에 콤마에서 disprove가 반박하다는 소리지. 뭘 반박하는 거란가? The power of stereotype threat. 고정관념 위협의 그 힘을, 영향력을 반박한다는 거. 결국 고정관념 위험, 다시 말해서 어떻게 보면 여기서는 지능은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변하지 않는다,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의 어떤 그 위협을 이런 어떤 뭐 이 지능이 malleability, 가변성이 있다고 믿는 학생들이 실제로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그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superior, 우월한 어떤 성적을 보여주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고정관념 위협의 힘을 이 어떤 결과가 disprove, 반박해 준다는 거지. 뭐 고정관념이 있어서 뭐 지능은 뭐 변하지 않는다, 타고난 게 어떻게 뭐 나아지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지능은 조금 노력량에 따라서 뭐 이렇게 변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 정말 실제적으로 지능이 좀 더 나아지는 걸 보여주니까 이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어떤 가지고 있는 그런 stereotype threat이 뭔가 이렇게 힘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거지. <gasps> Sorry. 뭐 이런 정도의 말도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어야 돼. 음. 뭐 stereotype 이런 고정관념 이런 말들도 많이 봤을 거 아니야, 그치? 이런 것들 한 사십 번쯤 풀 때 되면 <laughs> 정말 이제 뭐 너무 정신력을 많이 써서 그런가 뭐 그때 되면 뭐 비몽사몽 뭐 거의 뭐 제정신 아닌 상태로 푸는 애들도 많던데 제 시간에 문제 풀어야지. 꼴란 이런 사십오 문제 이런 것들도 제 시간에 칠십 분 만에 뭐 듣기 빼고 나머지 한, 한 달도 한 이십, 사십 분 정도 있는 시간 동안 한 뭐 한 오십 분 가까이 있는 시간 동안, 그래 사십 분이라고 쳐도 그 시간 동안 나머지 십팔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풀 수 있어야지. 이게 차근히 처음부터, 그러니까 십팔 번부터 쭉 이렇게 달아서 풀라고 뭐 어디 갔다가 풀고 또 다시 앞으로 넘어와서 또 몇 번 풀고 그러지 말고 쭉 풀어야 돼. 쭉 풀어서 정말 풀다가 중간에 모르는 거 있으면 아, 이거는 뭐겠다 하고 가체크 해놓고 그러고 나서 풀라고. 어차피 잘 모르겠다는 거 아무리 쳐다봤자 시간만 낭비되고 뭐 정답을 찾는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가체크해놓고 쭉 풀어. 그러다가 이제 사십오 번까지 다 풀고 나서 시간이 좀 남는다면 다시 아까 전에 좀 어렵다 싶은 거 가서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라고. 그게 더 현명한 방법이니까 쭉 풀어. 십팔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뭐 중간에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지 말고.